구미시가 전국에서 가장 긴 승마길을 조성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을 줄 계획이지만 효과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해마다 대입 수능 때가 되면 전국적으로 유명세를 타는 갓바위에 올해도 발 디딜 틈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몰렸습니다.
소나무 재선충병이 처음 발생한 영주시가 감염목을 훈증 소독 처리하는 등 확산 방지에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올겨울 원조격인 청어과메기가 전국적으로 알려지면서 꽁치과메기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일 월요일 아침 대구 엠비씨 뉴스투데이입니다.
밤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현재 북부 일부 지역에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낮 최고 기온은 어제만큼 오르겠고 또 수능 당일인 목요일에는 기온이 뚝 떨어져서 입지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네, 월요일부터 아침 공기가 매섭습니다. 현재 대구는 사 점 육 도로 어제보다 육 도가량이나 기온이 내려가 있고요. 봉화는 영하 삼 점 삼 도까지 떨어지는 등 북부 일부 지역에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낮 최고 기온은 대구가 십팔 도, 봉화는 십육 도까지 오르며 일교차가 극심하게 벌어진다는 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입 수능이 가까워지면서 이번 주 날씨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예비 소집일인 수요일에는 오전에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또 수능 당일인 목요일 아침에는 낮, 아침 기온이 삼 도까지 떨어지며 입시가, 입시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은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구미시가 전국에서 가장 긴 승마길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상주시와 함께 전국 최대 승마길을 조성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을 주겠다고 하는데 그 효과가 의문입니다. 한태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구미시가 삼 년 전에 만든 승마장입니다. 현재 회원이 백여 명에 불과해 해마다 적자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구미시는 적자를 극복하고 말 산업을 주도적으로 이끌기 위해 승마장에서 낙동강변에 따라 구미보에 이르는 십칠 킬로미터 구간에 승마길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당초 사십오 킬로미터로 조성하기로 했던 계획에서 크게 줄었지만은 비공식적인 제주 올레길을 제외하고는 전국에서 가장 긴 승마길이 될 전망입니다.
승마 회원들은 반기고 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고 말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돼서 앞으로 더 많은 분들이 승마를 즐기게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구미시는 십이억 원을 들여 내년에 승마길 조성을 마무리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천이나 환경 관련 법령에 문제가 없도록 국가하천구역에 대한 토목공사나 시설물 설치 없이 흙길 상태 그대로 활용만 하는 것입니다.
현재 승마 인구는 전국적으로 사천여 명으로 추산됩니다. 그런데 승마길을 조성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을 줄지는 행정 실무자들도 장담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수익성이 안 나지 않는 사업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신 즉 사실은 뭐 이렇게 딱 명확하게 아니라고 <laughs> 반박하기는 사실은 그렇습니다.
다만 승마 수요가 늘어나기 때문에 농촌 경제 활성화에 도움을 주기 위한 대승적인 차원에서 말 산업을 추진하고 있다며 경제성만 따질 게 아니라 공공재적인 차원에서 접근해야 한다고 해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대한 혈세를 들여 조성한 자전거 도로가 한 해 수십억 원이 들어가는 관리비용 탓에 예산 낭비라는 지적을 받고 있는 만큼 승마길 조성 사업이 자전거 도로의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서는 타당성 검토를 비롯한 철저한 사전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한태현입니다.
대구의 보금자리론 대출 실적 증가세가 전국에서 가장 빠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에 따르면 대구의 장기주택담보대출인 보금자리론 판매 실적이 지난 이천십일 년 삼천백여억 원에서 지난해 육천칠백여억 원을 기록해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같은 기간 서울은 약 십 퍼센트 증가율을 나타냈고 부산과 인천 등 다른 광역시도 오에서 십오 퍼센트가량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는 몇 년 전까지 부동산 경기 침체로 대구의 대출 금액이 상대적으로 낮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는 등 부동산 경기가 좋아지면서 대출이 늘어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대구시는 택시 이용 승객에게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택시 결제 카드 단말기 장착 사업을 올 연말까지 완료합니다. 단말기가 설치되지 않은 개인 택시에는 결제 카드 설치비의 일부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개인 택시 가운데 결제 카드 단말기를 최초로 설치하는 사업자와 이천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설치한 사업자 중 기기가 낡아 정상적인 작동이 안 되는 차량입니다. 지원 희망자는 오는 이십일일까지 대구시 개인택시 운송사업조합 홈페이지에서 접수하면 됩니다. 오늘 새벽 한 시 오십 분쯤 대구시 봉덕동 앞산순환도로에서 승용차가 주차돼 있던 트럭을 들이받고 불이 나서 소방서 추산 이천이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은 추돌 사고를 낸 뒤 도주한 승용차 운전자를 쫓는 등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대입 수능 때가 되면 전국적으로 유명세를 타는 명소가 우리 지역에 있죠. 바로 팔공산 갓바위인데요. 수능이 바짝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팔공산 갓바위 앞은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보도에 조재한 기자입니다.
한 가지 소원은 꼭 들어준다는 설로 잘 알려진 팔공산 갓바위에 발 디딜 틈 없이 인파가 몰렸습니다. 갓을 쓴 듯 독특한 부처의 모습에 입시철이 되면 특히나 많은 전국의 수험생 가족이 찾습니다. 수험생 사진을 앞에 두고 오랜 시간 준비해온 수능에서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게 해달라며 쉼없이 절을 합니다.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한 거 실수하지 않고 차분한 마음으로 그렇게 시험에 임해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왔습니다.
우리 딸내미 고생한 만큼 원하는 대학 가시면 좋겠습니다. 딸내미 화이팅!
행여나 정성이 부족할까 촛불을 밝히고 향을 피우며 두 손 모아 정성을 다합니다. 당장 눈앞에 다가온 수능도 수능이지만 부모의 마음은 앞으로 펼쳐질 인생에서 자녀들이 꿈을 펼쳐가길 바라고 있습니다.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을 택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성적에 맞춰서 가는 것보다 자기가 행복할 수 있는 그런 길을 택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간절히 하고.
수능이 코앞으로 바짝 다가오면서 수험생 자녀를 둔 학부모의 마음도 더욱 간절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한입니다.
수능 당일 수험생들은 전자기기 휴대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교육부는 시험장 반입 금지 물품으로 휴대전화와 디지털 카메라, 전자계산기 등 전자기기 대부분이 포함된다고 밝혔습니다. 시계의 경우에는 아날로그나 전자시계 모두 가능하지만 스마트워치를 포함해서 추가 기능이 있는 시계는 모두 금지됩니다. 시험장에서는 금속 탐지기 등을 통해서 검사하고 금지 물품 휴대로 적발되면 정도에 따라서 일 년 동안 응시 자격이 제한됩니다. 경북교육청이 내년 시월에 안동 예천 도청 신도시 내 신청사로 이전합니다. 경북교육청은 현재 건립 중인 신청사가 사십오 퍼센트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어 준공 시기를 당초 올 연말보다 칠 개월 정도 늦은 내년 칠월 말쯤으로 예상하고 신청사 이전 시기도 내년 시월로 늦췄습니다. 경북교육청 신청사는 연면적 이만여 제곱미터의 지하 일 층, 지상 육 층 규모로 신도시 행정타운 내에 자리 잡았습니다.
소나무 재선충병이 처음 발생한 영주시가 확산 방지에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감염목에 대한 훈증 소독 처리를 하고 긴급 예찰에 나서고 있지만 확산 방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조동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영주시 평은면 지곡리 야산입니다. 소나무와 잣나무가 잘려나가고 훈증 소독 처리되어 있습니다. 잎이 붉게 변하면서 감염 의심목으로 처음 발견된 것은 지난달 십삼 일 국립산림과학원의 정밀검사를 의뢰한 결과 소나무 재선충병에 감염된 것으로 지난달 삼십일 일 최종 확인됐습니다. 매개충인 솔수염 하늘소를 통해 감염되는 소나무 재선충병이 영주 지역에서 발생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소나무 재선충병은 매개충의 천적도 없고 치료약도 없어 백 퍼센트 고사하기 때문에 초기 차단 조치가 가장 중요합니다. 영주시는 즉시 벌채와 함께 훈종 소독 처리하고 감염이 의심되는 인근 지역의 소나무는 시료를 채취해 정밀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또 발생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 지역을 입산 통제 지역으로 지정하고 이동 통제 초소를 설치해 확산 차단에 나서는 한편 정밀 예찰에 들어갔습니다.
주민들께서는 입산 통제구역에 들어가는 일이 없도록 당부드리고 특히 벌채 훈주목에 대하여 화목용으로 가져가는 일이 없도록 당부드립니다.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부산에서 처음 발생한 소나무 재선충병은 이후 전국 시군으로 확산됐습니다. 이천 년대 중반 한 해 칠천팔백 헥타르까지 확산돼 오십육만 그루의 소나무가 벌채됐지만 이후 다소 잠잠하다 최근 다시 발생하는 추세입니다.
최근 잠잠했던 소나무 재선충병이 우리도 포항시와 경주시에 광범위하게 발생해서 막대한 피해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저희 시에서도 긴급 방지에 서두르고 있습니다.
백두대간의 뛰어난 산림자원을 갖고 있어 힐링 영주를 지향하는 영주시가 소나무 재선충이라는 뜻밖의 복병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동진입니다.
이천십사 한국 야쿠르트 세븐 프로야구 한국 시리즈 오 차전 경기가 오늘 저녁 잠실에서 펼쳐집니다. 목동원정에서 삼 차전 승, 역전승으로 리드를 잡은 삼성은 지난 토요일 사 차전에서 넥센 타자들의 홈런포와 선발 밴헤켄의 호투에 밀리며 삼 대 구로 경기를 내줘 시리즈 전적 이 승 이 패로 팽팽한 균형을 이룬 가운데 오늘 오 차전을 치르게 됐습니다. 오늘 선발로 삼성은 밴덴헐크, 넥센은 소사를 각각 예고한 가운데 대구문화방송은 오늘 저녁 경기를 오후 여섯 시 십오 분부터 라디오로 중계방송합니다.
겨울철에 서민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별미 과메기, 원조격인 청어 과메기가 전국적으로 알려지면서 꽁치 과메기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한기민 기자입니다.
겨울 바닷가 덕장마다 청어 과메기가 주렁주렁 걸려 있습니다. 은빛 껍질에 쌓인 두툼한 속살에선 노르스름한 기름이 촉촉히 배어나옵니다. 옆에는 갓 잡은 청어를 바닷물에 씻어 반으로 가른 뒤 알과 내장을 분리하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스무 마리 한두름 가격이 만 팔천 원으로 꽁치보다 삼천 원 올랐지만 원조 과메기의 명성은 자자합니다.
작년에 너무 많이 알려졌어요. 원래는 막 이제 시작하는데 주문이 너무 많아가지고 없어서 못 팔 정도입니다.
살집이 두터워 건조기간은 꽁치의 두 배인 일주일이지만 식감은 오히려 쫀득쫀득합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청어가 풍어를 이루면서 청어 과메기는 대게에 이어 영덕의 특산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먼 곳에서 많은 주문이 돌아 즉석에서 먹을 수 있도록 채소와 양념 등을 같이 포장하여 그런 상품을 지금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꽁치 과메기에 도전장을 내민 원조 청어 과메기가 겨울 입맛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기민입니다.
구미시가 개별 부서에서 관리하고 있는 세외 수입 체납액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징수하기 위해 세외 수입 체납 징수 티에프팀을 신설하고 강력한 징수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구미시는 이를 위해 이달 중으로 전자예금 압류관리 시스템을 도입하고 삼십만 원 이상 체납자에게는 차량 번호판 영치와 봉급 압류 등 강력한 체납 처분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네, 월요일부터 아침 공기가 매섭습니다. 현재 대구는 사 점 육 도로 어제보다 육 도가량이나 기온이 내려가 있고요. 봉화는 영하 삼 점 삼 도까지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북부 일부 지역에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아침 출근길 옷차림 따뜻하게 입으셔야겠는데요. 하지만 낮 최고 기온은 대구가 십팔 도, 봉화는 십육 도까지 오르며 일교차가 극심하게 벌어진다는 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지역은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종일 맑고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대구는 현재 오 도, 영천은 영 도 보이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십팔 도까지 오르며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현재 상주와 구미는 이 도, 낮 최고 기온은 십오 도 안팎이 예상되고요. 북부 지역 영하권으로 기온이 내려가면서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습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의 낮 최고 기온은 십팔 도, 바다의 물결은 일 점 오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수능 예비 소집일인 수요일에는 오전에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수능 당일인 목요일에는 입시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